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계속 안 좋은 일인가요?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네. 뭔 일이 있어? 무슨? 네. 건설로봇 준비. 에이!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무슨? 네. 계속. 에이! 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더 거기엔 건설 못해.
무슨? 계속하세요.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네.
베스핀 가스가 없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 네. 계속하세요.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뭔 일? 네, 무슨 일이죠? 뭔 일이? 무슨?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돼. 건설로봇
에너지가 더 필요해.
다 쓸어버리겠어.
자동 치장 켜놓은 거야?
아이. 후방 지원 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해봐라.
베스핀 가스가 없어. 사령부 베스핀 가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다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신이 두렵지 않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젠장, 망했다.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요한 하늘에서 죽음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다 쓸어버리겠어.
베스핀 가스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무슨 일이죠? 갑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쓸어버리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 상태 양호.
연구 끝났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되셨죠? 다 쓸어버리겠어.
엔진 소리 죽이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 싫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무슨 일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예.
터빈 출력 최대로. 수신 중.
후끈하네요. 잘 들립니다. 자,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부속 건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좀
네? 수신 중.
건설로봇 준비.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부속 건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갑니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안 좋은 일인가요?
부속 건물 완성.
야, 빨리 빨리.
뭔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힘 좀 써볼까?
무슨 건설로봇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보급고가 모자라.
건설로봇
움직여 볼까?
이번엔 확실하겠지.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건설로봇
거기엔 건설 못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아니.
출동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
광물이 부족해.
갑니다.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간다고요.
구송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저 광물지대는 모두 채취해줄 거야. 확장 기지는
오늘 딱 걸렸어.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우리 아빠도 꼭 그거 연구하더라.
다음은 자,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저 광물지대는 다 썼어.
출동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
구송 준비 완료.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기대. 자, 다들 그렇지. 기다리. 출동 준비 완료.
볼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시작.
한판 붙어볼까?
저 광물지대
구송 준비.
정면 나가.
자, 한판 붙어볼까, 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움직여 볼까? 오늘 딱 걸렸어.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다.